사랑하는 여러분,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에게 새로운 날, 새로운 시간을 허락해 주셨습니다. 이 하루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. 오늘 여러분에게 전하고 싶은 하나님의 말씀, 구약성경 출애굽기 오 장 일 절 말씀입니다. 그 후에 모세와 아론이 바로에게 가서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시기를 내 백성을 보내라. 그러면 그들이 광야에서 내 앞에 절기를 지킬 것이니라 하셨나이다. 기록하고 있습니다. 이 말씀에 기록된 내용 잘 아시죠? 하나님께서 모세를 이스라엘 백성의 지도자로 삼으셔서 바로 앞에 보내신 것입니다. 그리고는 그곳에 가서 당당하게 말씀하게 하신 것이지요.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 백성을 보내라고 하신다. 그렇게 선언하고 바로에게 이 백성들을 내놓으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. 이 모습을 보면 우리 예수님 떠오르지 않습니까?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신 이유가 무엇입니까? 사단 앞에 가서 외치게 하신 것이지요. 하나님의 백성들을 내놓으라. 내가 구원자로 이 땅에 왔으니 이제는 그들을 내가 인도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게 하신 것. 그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이었습니다. 모세가 이 일을 감당함에 있어서 그 길이 결코 평탄하지 않았습니다. 바로는 모세의 말을 들어주지 않았지요. 갖은 횡포로 모세를 물론이고 이스라엘 백성들 전체를 더 큰 어려움에 빠뜨렸지 않습니까? 이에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열 가지 재앙이라는 어마어마한 사건을 일으키셔서 결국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빠져나올 수 있도록, 출애굽할 수 있도록 역사하셨다는 것, 우리는 분명하게 알고 있습니다. 예수님도 마찬가지입니다. 우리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시고 그 복음을 가르쳐 주시고 많은 약한 자들을 고쳐주시고 행하는 모든 일들 우리는 기억하고 있습니다. 그러나 그것만이 아니시지요. 마지막 십자가 위에 달려 죽으실 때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? 하나님께서 인간들이 지었던 모든 죄를 예수님에게 대신 짊어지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결국 온 인류가 구원받는 길이 활짝 열리게 된 것입니다. 그 거대한 사건으로 사탄은 힘을 잃게 된 것입니다. 더 이상 사람들을 죄와 죽음으로 얽어맬 수 없는 그런 지경에 놓이게 된 것이지요. 이것이 바로 우리 예수님께서 저와 여러분 또 이 땅에 죽어가는 영혼들을 위해 행하셨던 놀라운 구원의 역사입니다. 하나님은 그렇게 모세를 보내신 것처럼 또한 우리에게는 예수님을 보내주신 것입니다. 그 보내심이 바로 우리에게는 은혜라는 것입니다. 하나님 편에서 전적으로 행하신 것입니다. 우리가 해달라 말라 말씀드린 적이 없습니다. 우리는 그저 죄악 속에 살다가 죽고 말 인생이었지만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를 긍휼히 여기셔서, 인류를 긍휼히 여기셔서 하나뿐인 아들 독생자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신 것입니다. 이와 같은 소중한 은혜를 다시 한번 생각하면서 오늘 우리에게 펼쳐진 삶이 그 구원의 은혜 위에 세워진 삶이라는 거 잊지 마시고 우리가 있는 바로 그곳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며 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